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뱅TV입니다. 오늘은 제가 UVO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저는 UVO를 이미 깔았기 때문에 설치하는 과정까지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UVO는 차량을 구매한 다음에 3일 후에 문자가 날라오게 돼요. 그래서 문자 날라온 URL을 통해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일단 가입이 되었기 때문에 다른 차량을 한번 다른 차량에 대해서 다른 번호 연동하는 것을 좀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처음에 가입을 하게 되는지 한번 그걸 테스트 해볼게요. 아직은 저도 연동을 시켜본 상태는 아니고요. 자, 여기에 보이네요. 처음에 UVO를 까신 다음에 문자가 오게 되고, 그 문자에 UVO 최초 접속을 하게 되면은 여기 회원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자, 처음에 근데 VIK 뭐 그 계정이 있다고 하면 그걸로 이용해서 들어가셔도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이걸로 잘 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회원가입을 별도로 했습니다. 기존의 아이디로 혹시라도 접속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새로운 이메일 주소를 따셔가지고 비밀번호까지 입력을 하고 이름을 입력한 다음에 생년월일까지 입력하고 회원 가입을 하시면은 그때서야 UVO가 가입이 된 게 이제 내가 산 차량, 내가 구매한 차량이 연동이 되어 가지고 UVO에서 들어가시면은 내 차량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회원 가입을 한번 해줄 수도 있다는 거, 그 사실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은 지금 K7 등록된 차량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시고, 자, 처음에 로그인된 화면입니다. 장소에서는 이렇게 뒤로 가기를 해놓고 밑에 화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빨간 버튼을 제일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홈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거 표시는, 이 지도 표시는 지금 내 위치를 찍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홈, 차량 상태, UVO 화면, 이 원격 제어 화면이고, 계정 정보 이쪽 들어가가지고 뭐 로그아웃이라든지 계정 연결이라든지 그런 거 하실 수가 있고, 설정 부분에서 이 앱이 동작하는 거에 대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빨간 버튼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빨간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원격 제어, 차량 상태, 이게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도어를 제어하는 화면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보여야 정상이에요. 자, 밑으로 공조 부분을 못 보신 건가? 이걸 이렇게 스크롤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이거 좀 헷갈릴 수도 있네요. 스크롤 올려야지 이제 공조 부분 조정하는 거 있고, 창문 상태, 이제 차량 상태 볼 수 있는 게 있죠. 네, 원격 제어 들어가시면은 문 열기, 잠금, 창문 열기, 창문 닫기까지 제어가 됩니다. 그리고 엔진 스타트 시킬 수 있고요. 공조 설정까지 들어갈 수 있고, 원격 시동 끔, 이렇게 버튼 누르실 수가 있죠. 비상등 제어까지 되고요. 지금 현재 차량 상태를 보면은 연료 게이지까지 볼 수 있고, 주행 가능 거리도, 주행 가능 거리는 되게 세분화돼서 되게 세세하게 보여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시동 꺼지고 창문 닫혀 있고, 저는 지금 차 안에 있는 상태입니다. 창문 모두 닫은 상태고 공조도 꺼져 있는 상태고요. 자, 도어 해제되어 있고 공조 다 꺼져 있고, 이 정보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조명도 정상이고 후드도 닫힌 걸로 되어 있고 창문도 모두 닫힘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조명하고 셀토스까지는 모르겠는데 쏘렌토까지는 배터리가 정보가 나와요. 근데 K7 아무리 찾아봐도 배터리가 왜 안 보여주는지, 배터리 정보를 왜 안 보여주는지 모르겠는데, 쏘렌토나 다른 기아 차량은 이렇게 배터리로 나와가지고 배터리 상태를 한 3단계로 해가지고 UVO에서 정보를 보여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직 K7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런 정보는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원격 제어는 마지막에 좀 해볼 거고요. 메뉴에 대한 설명 좀 더 드릴게요. 여기서 차량 제어, 지도, 장소 검색, 경로 탐색, 주유소. 장소 검색을 할 수 있는데 장소 검색을 한 다음에 경로 탐색을 할 수가 있고, 내 차로 전송하기 버튼이 있어요. 내 차로 전송하게 되면은 목적지 전송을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확인하게 되면은 목적지 전송이 된 거예요. 이럴 경우는 차를 시동을 켜면은, 바로 보여드릴게요. 목적지 전송이 됐죠? 자, 키자마자 바로 목적지 수신되었습니다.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하면서 목적지 설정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자, 내비게이션을 보여주는 거 보이시죠? 이 기록은 남으니까 계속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목적지 전송이 저는 좀 사용하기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좀 유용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아무리 어리버리하고 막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사용할 만해요. 그래서 목적지 전송은 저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또 메뉴 보일게요. 여기서 이제 안내 메시지, 운전 습관, 안내 메시지는 원격 연결, 원격 시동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리스트 나오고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결과들, 내가 수행한 결과값들이 여기에 저장되는 거고요. 별거 없네요. 이거는 안전운전 습관이라고 있어요. 이거 최초에 이거 까셨을 때 안전운전 습관을 동의하시겠습니까? 이걸 예를 하면은 내 안전, 저는 이제 74점이 나오는데 이게 70점 이상이 되면은 나중에 지금 비록 현대해상만 되지만은 현대해상이 5% 보험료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 가입을 했다가 이게 1000km 이상, 저는 주행거리가 400km밖에 안 나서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아요. 전 1100km 뛰었는데 이게 1000km가 이상이 되게 되면 여기에 나오게 돼요.
보험 할인 혜택 없음 나오죠. 이게 1000km만 이상이 되고 70점이 넘게 되면은 보험 할인 혜택이 적용이 돼서 그 순간 이제 전화를 걸어서 얘기를 해주면 보험 처음에 현대해상에 가입했던 가격에 또 할인을 해주니까 이것도 안전운전 습관도 가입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보험 드실 때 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월간 리포트는 좀 한 달 후에 봐야 돼요. 이거는 제가 아직 9월달 것도 안 뜨던데 지금 10월달이 됐고 9월달 것도 아직 뜨진 않아요. 제가 9월에 차를 구매했고 월간 리포트는 이제 차량의 이제 연비라든지 뭐 그런 주행 거리 그런 거 저장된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계정 설정에, 계정 정보에 뭐 설정, 내 차 설정하기, 뭐 UVO 안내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차량 데이터 관리 쪽 들어가시고 프로필 사진 변경하기가 있어요. 프로필 사진이 처음에 이거 보시면은 자, 차량 한번 홈으로 들어가서 이 프로필 사진 이쪽 있잖아요. 요 위에 있는 사진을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자, 그거 한번 메뉴만 설명드려 볼게요. 여기서 화면 보시면 조회 변경 누르신 다음에 사진 조회 변경이 있어요. 이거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불러오기를 뭐 촬영하기 한 다음에 자, 이걸 찍어 볼게요. 내가 이걸 찍었어. 그런 다음에 자, 확인 누르고 여기 가운데 온 거 보이시죠? 왜 저장을 한 다음에 이거 로그아웃하고 로그인 하면 된다고 하는데, 그럼 여기에 떠야 돼요. 여기 내비게이션 지금 화면에 여기에 그 지금 찍힌 사진이 떠야 되는데 저도 안 되고 있고 카페를 가보면은 많은 분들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도 아직까지 이거 해결 안 했고 해결이 안 됐고 UVO 센터에 전화를 해도 계속 기다려달라는 말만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건 되는 분들도 있고 안 되는 분들도 있고 정확한 원인을 모르겠어요. 아이폰으로 해도 그렇고 갤럭시로 해도 그렇고 안 되는 사람들은 안 됩니다. 저도 안 되더라고요. 이거 나중에 또 되게 되면 그냥 뭐 카페에서 정보를 공유하든지 막 그렇게 해야겠죠. 다 그렇게 메뉴들을 다 둘러봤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원격 시동을 걸 때는 공조장치를 끄면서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단점이. 공조장치는 무조건 세팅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원격 시동을 걸 때는 이제 추울 때나 겨울에 이제 추울 때 따뜻하게 하거나 여름에 더울 때 이제 시원하게 하거나 그렇게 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원격 시동을 건 상태라면 이제 스마트 키가 있는 상태에서 차량에 탑승을 하게 되면은 상태로 이제 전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원격으로 시동을 걸었을 때는 좀 시간이 되게 빠른 편이네요. 한번 제가 직접 눈앞에서 본 적은 없었지만은 원격으로 이제 시동을 거니까 한 뭐 2초 만에? 2초 만에 3초? 3, 4초 만에 바로 시동이 걸리는 걸 확인했고요. 일단은 이 문하고 도어가 잠겨 있어야 되고 창문도 뭐 빈틈없이 다 잠겨 있어야 되고 그런 이제 조건은 필요해요. 일단 그런 상태에서 이제 시동이 걸려야 뭐 남이 이제 차에 들어가서 운전을 하고 앞으로 나간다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런 상태여야 되고, 가끔씩 이제 원격 시동이나 원격 제어를 하게 되면은 이 차량이 어디 뭐 필로티 구조라든지 아니면 지하에 있던지 가끔씩 실패하는 경우는 아주 가끔 있어요. 저는 뭐 실패율 한 2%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가끔씩은 실패할 경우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예, 많이 부족하지만 여기까지 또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